모든 것이 제 잘못인 걸까요?
뭐? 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야?
뭐? 임신?
정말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.
너 당장 지워.
아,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?
저 미쳤어, 미쳤어.
당신 애들 교육 어떻게 시키는 거야?
왜 나한테 그래? 제가 뭐라고 다니는지 내가 그것까지 다 어떻게 알아?
집에 있으면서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진짜.
믿고 있었던 가족들마저도 우리 아이를 원하지 않았어요. 사랑하는 가족들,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어디 갔는지. 나 임신했어. 나 너무 무서워. 너무 불안했고 너무 무서웠어요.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었어요. 누가 뭐래도 소중한 생명이니까. 내 아이를 키우기로 결심했어요. 애기 아빠를 용서했어요. 자신이 다 미안하다고, 잘하겠다고. 행복할 줄 알았어요.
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아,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애기 아픈 것 같아. 지금 열도 좀 나는 것 같고. 아, 나 혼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.
행복할 줄 알았는데 상황은 더 안 좋아지기만 했어요.
아, 왜 이제 와? 지금 며칠 동안 집을 비운 거야. 애기 계속 혼자 있었는데.
아, 그러니까 내가 낳지 말자고 했잖아.
죽고 싶다는 생각도 했어요.
하지만 아기를 보니까 죽을 수 없겠더라고요. 그렇게 고통의 순간들이 지나가고 어느덧 23살에 5살 아이를 키우는 애엄마가 되어 있더라고요.
우리 동네에 저렇게 젊은 엄마가 있었나?
딱 봐도 고등학생이네.
여전히 사회의 시선이 좋진 않지만 이젠 괜찮아요.
준기야!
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, 그 마음 하나가 우리에게 큰 변화를 안겨주었거든요.
애터미는 한부모 가정 지원 사업인 생소맘 사업을 위해 100억을 기부하였으며 이 중 30억 원은 전국 32개소 미혼모 기관에 2,870명의 미혼모 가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국내에 사례가 없는 미혼모 복지 커뮤니티 센터 건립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당신의 마음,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. 애터미.